안녕하십니까. 고신대학교 심장내과 허정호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장 이천이십이 년 에이에이치에서 발표된 내용 중에서 지질에 관련된 내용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지질에 관련된 내용 중에서 스타틴의 효과는 여전히 가장 evidence가 많은 것들을 보여주고 있으며, 최근에 피씨에스케이 나인 inhibitor의 long-term 데이터가 발표되면서 이런 사용의 안정성에 대한 데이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이 외에 새로운 약제들이 발표되고 있는데 이러한 것들에 대한 임상 근거를 간략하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가이드라인에서 혈중 엘디엘 수치 조절과 고중성 지질혈증 치료에 대한 권고안 항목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관상동맥 질환, 주요 심장 요인이 없는 환자에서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백 이상인 stroke 환자에서 뇌졸중 재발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 아토르바스타틴 팔십 밀리그램 일일 일 회 용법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환자에서 치료 목표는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칠십 밀리그램 per 데시리터 미만으로 설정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초고위험군에 해당하는 허혈성 뇌졸중 환자에서 최대 내약 용량의 스타틴과 에제티마이브 복합 치료에도 불구하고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가 칠십을 초과하는 경우 동맥성, 동맥경화성 질환을 예방하기 위해서 피씨에스케이 나인 저해제 치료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뇌졸중 환자, 티아이 환자에서 중성지질이 백삼십오에서 사백구십구, 엘디엘이 잘 조절되고 있으며 당화혈색소가 십 퍼센트 미만인 경우 췌장염, 심방세동 또는 심-, 중증 심부전의 병력이 없는 환자에서는 오메가삼 제제인 아이피이 이 밀리그램 이 회 복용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환자에서 그 중성지방의 치료를 위해서는 저지방 식단의 도입, 그리고 정제 탄수화물 섭취 제한, 금주, 오메가삼 지방산 섭취, 필요시에는 fibrate의 치료 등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피씨에스케이 나인의 장기적 용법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FOURIER ORA 연구에서 evolocumab의 FOURIER 연구 이후 open label로 시행된 대조군과 evolocumab 투여군에서 모두 evolocumab을 추가 투여하여 장기간 추적 관찰했습니다.
에볼로쿠맙 연속 투여군은 대조군 대비 일 차 종결점인 심혈관 질환에 의한 사망, 심근경색, 뇌졸중, 관상동맥 중재술, 불완전 협심증에 의한 입원 위험이 유의하게 낮았습니다. 또한 이런 일 차 종결점은 엘디엘 콜레스테롤 목표에 비례하여 일관되게 감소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이십 밀리그램 per 데시리터 미만의 낮은 엘디엘 콜레스테롤 그룹에서도 위험이 감소하였으며 추적 관찰 동안 어떤 문제도 심각한 안전성 문제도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장기간의 에볼로쿠맙 투약 시 내성 발현 없이 목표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를 추적 관찰 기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죽상경화성 심혈관 질환에서 낮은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를 유지할수록 이득이며 피씨에스케이 나인 inhibitor가 엘디엘 강하에 기여할 수 있음을 다시 한번 확인해 줄 수 있었습니다. 엘피 리틀 a 수치를 낮추는 olpasiran과 새로운 기전의 fibrate인 pemafibrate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Olpasiran은 죽상경화성 심혈관 질환의 위험인자인 엘피 리틀 a의 감소를 목적으로 개발된 siRNA 제제로서 간세포에 흡수되어 ApoA 엠알엔에이의 분해를 촉진하여 엘피에이 합성을 저해하는 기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olpasiran의 임상 연구인 OCEAN A DOSE TIMI 육십칠 연구는 십팔 세에서 팔십 세의 죽상경화증 환자에서 엘피에이 수치가 백오십 밀리몰 이상인 환자를 대상으로 olpasiran의 적절한 용량과 투여 간격을 확인하였습니다. 추적 관찰 결과 투여 삼십육 주 및 사십팔 주에 기저치 대비해서 엘피 리틀 a 뚜렷한 감소를 보였으며 결과를 바탕으로 삼 상 연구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Pemafibrate는 선택적 피파 알파 modulator로서 티지 수치를 감소시킵니다. 높은 티지 수치가 심혈관 위험 증가와 관련이 있는 것은 잘 알려져 있지만 티지 수치의 개선이 실제 심혈관 사건 발생률을 낮추는 임상적 이득으로 연결되는지 여부는 불분명합니다. PROMINENT 연구는 이형 당뇨병이 있으면서 경도, 중증도 고 티지 혈증과 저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혈증이 있는 환자에서 pemafibrate 영 점 이 밀리그램 일 일 이 회 복용군과 위약을 투여한 대조군으로서 무작위 배정하여 삼 점 사 년간 추적 관찰하였습니다. Pemafibrate 군의 중성지방 수치 및 remnant 콜레스테롤은 대조군 대비 감소하였으나 일 차 종결점인 심근경색, 허혈성 뇌졸중, 관상동맥 재개통술, 심혈관 질환으로 인한 사망은 양군에서 유의한 차이를 보여주고 있지 않았습니다.
스포츠 스타디는 지질 수치를 개선하는 것으로 알려진 건강식품 여섯 종, 어유, 시나몬, 마늘, 강황, 식물성 스테롤, 홍, 음, 홍미라고 하는 홍곡살이라고 하는 것들, 그리고 이에 대비해서 로수바스타틴 오 밀리그램을 일 일 일 회 복용하여 엘디엘 강화 효과를 평가했습니다. 일 차 종결점인 기저치 대비 엘디엘 콜레스테롤의 변화율은 로수바스타틴 투여군이 저용량에도 불구하고 마이너스 삼십칠 점 구 퍼센트로 대조군 및 건강기능식품 대비해서 유의하게 컸으며, 일부 건강식품의 경우 오히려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증가시키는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결론적으로 건강기능식품만으로 임상적으로 유의미한 지질 수지, 수치 개선 효과를 얻기가 어려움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종합해 볼 때 스타틴의 효과는 여전히 공고한 것 같습니다. 여러 선생님들이 임상에서 이러한 결과들을 가지고 현재 사용하고 있는 환자들, 그리고 앞으로 어, 사용할 환자들에서 많은 고민을 하면서 지질동맥 경화증에 대해서 치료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